와, 세연아 선생님. 와. <laughs>
할아버지!
메리 크리스마스! 우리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주러 왔어요. 안녕!
예!
안녕, 할머니. 아, 서연이에요, 서연이.
와, 서연이! <laughs>
잠깐만, 우리 엄마, 옳지. 우리 산타
감사합니다, 해봐.
앞에 보고 뿌이.
됐다.
네, 메리 크리스마스! 우리 다음 우리 서준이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수고하셨어요. 빠이빠이, 산타 할아버지 빠이빠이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뵐게요. 우리 서연이 서준이는 아빠 엄마한테 다음에 크리스마스 때는 더 재미있고 더 많이 먹자, 알았지? 알았어요? 아, 고마워요.
네, 사랑해요.
아유, 사랑해요.
네, 아빠.
고마워, 서준. 자, 기도하세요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같이 불어요. 자, 더 크게. 우와, 여기 뒤에도 있어.
또 조심, 조심.
조심.
응.
더 세게.
다시. 후.
오케이.
예. <laughs> 신나게, 신나게. 엉덩이. 어. <laughs> 괜찮아, 괜찮아. 흔들어, 엉덩이 흔들어. 엉덩이 흔들어. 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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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우 진짜 잘하네. 우와, 와, 와.
진짜 이상하게 생겼다.
잘 먹고.
엄마도 빨리 먹어.
알았어.
주로가 초코파이 들어가니까. 와, 다 그거 그건 마봉식이야.
이거 밥이. 엄마 아빠 밥이랑 같이 먹을래.
와, 전토 좀 아니다.
그래.
나, 아,
<laughs> 고마워.
화내지 말고.
네. 알았어. 좋아요.
아버지 좀 말고. 열어.
빼. 할 수 있어.
뜯어.
화이팅. 어?
빨리 뜯어.
<laughs> 어떻게 알아? 어떻게 알아? 자동차? 우와. 우와. 아빠 멋지다. <gasps> 뭐지? 화장품. 우와. 우와, 뭐야? 우와. 우와. 좋아? 너무 좋아?
빨리 기도해. 산타 할아버지 감사합니다.
아빠 엄마도 감사합니다 해야 돼.
감사합니다.
아. 좀 줘봐, 좀 줘봐.